오늘 제품은 가장 기본이 되는, 음, 사양입니다. 이분은 특별한 걸 안 하시는데요. 어, 영화 보시고, 어, 게임도 안 하시고, 그 다음에 소설을 좋아하셔서 소설을 읽으신다는데요. 소설은 어디서 읽는 건가요? 핸드폰에 뭐 그런 소설처럼 읽는 사이트가 있는 모양입니다. 그러신 분이라 뭐 이렇게 사용 시간도 많진 않고 퇴근 후에 이제 뭐 드라마 같은 거, 뭐 영화 같은 걸 보시는 모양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는 고사양이 필요 없고, 어, 지금 쓰시던 컴퓨터를 가져오셨는데 이 세대 아이 파이브 이천오백인데 메인보드와 파워 이 두 부품이 같이 나갔어요. 그러니까는 다시 그곳을, 어, 수리해서 쓰시려면 어차피 중고 부품이 또 들어가야 되다 보니까 이번 기회에 고쳐 쓰시기로 했어요. 아, 고쳐 쓰시기로, 이번 기회에, 그러다 보니까 이번 기회에 본체를 좀 저렴하게 맞추시려고, 어, 결정하셨습니다. 처음엔 중고를 생각하셨는데 지금 쓰시던 것도 중고로 사셨대요. 아마도 이 세대니까, 어, 칠, 팔 년 된 건데 뭐 한 몇 년 전에 중고로 사셨다가 지금 이제 고장이 난 상태입니다. 그래서, 어, AMD 삼천 지 제품으로 하고요. 요거는 내장 그래픽이 베가 쓰리, 음, 그 다음에 보드는 엠에스아이의 에이 삼이공 엠 에이 프로. 네. 그 다음에 메모리는 삼성의 삼천이백 메가헤르츠 사 기가, 가장 기본적인 구동 상태만 원하셔서, 다음에 에스에스디도 이메이션의 이백사십 기가, 얘도, 어, 말이 많은데요. 저희가 확인을 해서 디램이 포함된 제품입니다. 파워는 늘상 저렴한 거에 많이 쓰는 무상 이 년짜리, 어, 옵티머스 에스 육백. 요게 오, 뭐 오백 와트지만 정격은 이백삼십 와트 나오기 때문에 요 정도의 구성에서는 충분히 감내할 만합니다. 물론 이제 좀 더 좋은 제품 뭐 요런 것들 쓰면, 어, 무상기간도 뭐 오 년씩 늘어날 수 있지만 아무래도 가격이 뭐 이만 원, 삼만 원도 올라가다 보니까 요 정도로 구성을 하고요. 케이스는 예, 미들 케이스 중에 또 저, 제일 저렴한, 어, 쿨맥스의 가성비 넘버 투. 요거 미니를 하지 않은 이유는 이분이 영상을 많이 다운을 받아서 모아 놓으셨어요. 오백 기가가 꽉 차 있어요. 거기다가 저희가, 어, 중고 하드 일 테라짜리 두 개를 이게 무상으로, 어, 저장장, 저장용으로 달아드리기로 했어요. 그러다 보니까 미니 케이스에는 이제 공간이 좀 부족해서 사실 요것도, 어, 바닥에도 좀 달아야 되고 그런 상태이긴 한데, 어, 그래서 미들 케이스 중에 좀 저렴한 요 모델로, 어, 진행을 해드리도록 하기로 했습니다. 요걸로 조립을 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조립이 완료되었습니다. 요거는 기존에 가지고 계시던 하드를 달아드렸고요. 요거 일 테라짜리 두 개는 저희가 서비스로 장착해 드렸습니다. 이런 식으로, 예, 이메이션 SSD 장착하고 조립이 완료됐습니다. 이분의 것들 또는 요런 정도의 사양은 그닥, 어, 많은 작업을 하지 않고 기본적으로 빠릅니다. 네, 이 제품 한번 같이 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